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앙망하여서 꼭 새 힘을 얻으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은 디모데 후서 2장 20절에서 21절까지 이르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쓰임 받는 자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이제 쓰임 받는 자, 그 말은 즉슨 곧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사용하시고 또 원하시는데 우리를 강력하게 쓰임을 받기를 쓰기를 원하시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지만이 하나님이 그를 신뢰하고 쓰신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이 나오게 되죠. 어떻게 보면은 금, 은, 나무, 질이라는 그 신분 혹은 그런 환경과 가문 속에서 우리는 태어나게 됩니다. 우리 집이 부유하다면 금그릇으로 태어날 것이고, 우리 집이 부유하지 못한다면 나무 혹은 질그릇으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는 흙 벽으로 된 초가집에서 태어났습니다. 집에 아궁이가 있고 가마솥이 있고, 실제로 가마솥에 이제 장작을 태웠고, 장작이 없을 때는 벼, 겨가 있습니다. 벼, 겨. 다 아시죠? 예. 연배가 다 있으셔서 벼, 겨를 태워서 불을 피워서 밥을 먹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한물 지난 이 세상에 이제 밈이라고 하는데 이제 수저론이 있지 않습니까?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저는 이 명확한 흙수저였습니다. 하지만 주위의 친구들도 저와 비슷한 환경에서 살고 있었고 불편하거나 힘들다라는 생각은 절대 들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살던 8, 90년대만 하더라도 시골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은 거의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신분에 대해서 혹은 자신의 환경에 대해서 만족함을 못 느끼고 그리고 좀 더 나은 삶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흙수저의 삶에서 그 다음 단계인 동수저, 은수저의 삶으로 살아가려 할 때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내 위에 있던 그 은수저의 사람들은 금세 금수저가 돼 있고, 금수저는 이미 그보다 더 높은 다이아 수저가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잘 되고 잘 사는 속도는 내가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가고 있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 이 사교육의 현실태라는 것을 제가 영상을 통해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7세 고시라고 들어봤습니까? 7살짜리 애들이 고시를 준비하고 있답니다. 그게 뭐냐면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만 5세에서 6세의 아이들이 일명 빅3, 빅10으로 불리는 유명 영어 유치원, 영어 학원에 들어가기 위해 준비하는 입학 시험이라고 합니다. 고시라고 불릴 정도로 고난도의 문제가 출제되는 유명 학원들의 입학 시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유명한 그 고시를 준비하기 위해서 그 유명 학원을 들어가기 위해서 그 학원에 입학을 위한 학원을 또 다닌다고 합니다. 이른바 새끼 학원을 다녀야 하는 그러한 기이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유명 학원들은 어릴 때부터 학원에 다니면서 선행을 해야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고, 그런 사교육 기관들은 학부모님들의 불안한 마음을 자극하여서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교육의 실태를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만약 어느 시골에 평범한 서민층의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나도 그렇게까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까지 교육을 시킬 만한 여력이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요새는 개천에서 용난다라는 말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가난하고 별 볼 일 없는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똑똑하고 현명하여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이 지금은 많이 사라졌다는 것이죠. 오히려 좋은 집안, 좋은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더 나은 기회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크게 성공할 확률이 더 높다라는 것이죠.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 중에 나 자신이 되고 싶은 혹은 세상이 필요로 하는 그릇은 당연히 금그릇이라는 것을 우리는 말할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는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분에게 맞는 그릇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이끄시는 분에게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기에 좋고 값이 제법 나가는 금그릇이 되기보다는 주인이 쓰기에 좋은 그 좋은 그릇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내가 예수를 따르지 않을 때에는 우리 집안이 금수저가 아니었기 때문에 당연히 세상 속에서 금그릇이 되기 위해 발버둥 쳤던 것은 사실이었지만, 내가 예수를 따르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저는 훌륭한 주의 종이 되기 위하여서, 정확히 말하면 나는 능력 있는 믿음 있는 금그릇이 되기 위하여 달려갔었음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믿음의 가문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신학대학교 학부를 나온 것도 아니었기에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 다른 전도사들보다 다른 일꾼들보다 더 부지런하고 더 내 은사를 발전시켜야겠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정작 나를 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주님께 잘 보이기 위하여 내 생각에 합당한 모습으로 내 노력으로 주님께 달려갔던 나의 모습, 그 속에는 열심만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나의 모습, 그렇게 나 혼자 만족하고 나 혼자 교만하여서 내 노력에 대한 대가와 요구를 기도라는 수단으로 나의 복을 보장해달라는 나의 신앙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냥 내 생각으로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 더 잘 보이지 않을까, 그럼 내가 이렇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더 많이 쓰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그렇던 생각으로 제가 그렇게 달려갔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습니까? 내가 주님을 위하여서 온 힘을 다하여 달려가는 모습이 정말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모습일까? 아니면 내 노력으로, 내 만족으로, 내 행위로 혹은 율법에 얽매여서 그렇게 마지못해 하는 것일까? 오늘 말씀에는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이는 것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보기에 나는 남들보다 뛰어난 금그릇이 되었다고 좋아하지만 정작 하나님 앞에서는 어떻게 쓰임을 받고 있습니까? 혹은 나는 남들보다 뛰어나지 못하여서 질그릇보다 못하여서 나는 그렇게 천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할 거라 망연자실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는 세상의 잣대로 혹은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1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자입니다. 그릇이 크고 그릇이 비싸봤자 그 그릇이 깨끗하지 못하면 그 주인은 그 그릇을 쓰지 않을 것입니다. 창장 속에 귀하고 비싼 컵이 있다고 해도 먼지가 끼고 그것에 곰팡이가 껴있다면 그 컵이 청소되어 있지 않는다면 주인이 당장 필요로 할 때 절대로 그 컵을 쓸 일은 없을 것입니다. 낡고 저렴한 컵일지라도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있는 컵이라면 당장 그 주인은 그 컵으로 물을 마실 것입니다. 그 컵을 사용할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질그릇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받고 자라난 것을 탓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합당한 자를 쓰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깨끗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모두 다 거룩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 성격에 맞는 거룩한 자를 찾아 쓰시는 것입니다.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바로 거룩한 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거룩한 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하게 해주시고 그들을 광야에서 훈련시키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단과 훈련을 시키셨고 또 그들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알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하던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해방시키기 위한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그들로 하여금 예배를 드리는 그 예배 공동체를 세우기 위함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예배의 공동체를 세우시기 위하여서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그 율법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한 율법과 더불어 정말 중요한 것을 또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광야에서나 어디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어디입니까? 바로 성막이지 않습니까? 성소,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정착하기 어려운 그 삭막한 광야에서는 천막으로 만들어지는 성소를 성막이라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정착할 수 있는 곳에 건물을 지은 성소를 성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곳을 우리가 성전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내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에서부터 이 성막을 짓고 성전을 지으시게 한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다라는 것은 죄악과 부정으로부터 철저히 자신을 분리시키고 오직 하나님의 소유로서 자신을 구별하는 정결한 자, 그리고 세상에 속되고 부패한 행실이나 풍습에서 구별되어져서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는 것을 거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세상과 구별되어지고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즉 성막, 성전을 지으셨던 하나님의 목적은 그들을 죄에서 정결케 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냥 곁에 두고 싶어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결한 자, 거룩한 자가 되어서 함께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의 사람들과 같지 않고 거룩하게 구별된 삶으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회개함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지만 그 구약의 시대에서는 어떻습니까? 죄를 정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죄 없는 그 제물의 피를 바치는 제사를 통하여 정결함을 얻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물을 들고, 즉 염소나 송아지나 비둘기와 같은 그 희생 제물을 들고 와서 그 제물을 드림으로 인하여 그들의 죄를 씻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고 또한 항상 함께 동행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이들을 광야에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25장에서부터 성막의 세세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일일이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까? 성막 건축에 필요한 성막 기둥, 성막뜰, 성소, 지성소, 그리고 그 안에 위치하게 될 모든 성막 기구 등등 그 모든 것들을 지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성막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고 또 원하시는 그 거룩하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좋은 옷, 좋은 구두, 좋은 차, 그런 명품을 두르고 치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나의 죄가 덕지덕지 붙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절대 깨끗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을 영접하고 죄사함 받은 노숙자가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한 자입니다. 거룩의 조건, 세상과 구별되는 조건은 바로 정결함입니다. 결국 죄를 씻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성막에 나아갈 때 제사를 드릴 제물을 드리고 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구약의 그 시대에 내 죄를 씻기 위한 희생의 제물, 염소나 송아지나 비둘기로 그 제물을 드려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자가 그 희생 제물을 번제단 앞에서 각을 뜨고 피를 묻히고 번제단에 태워서 그 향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지 않습니까? 성막뜰에 가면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습니다. 물두멍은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손과 발을 깨끗하게 씻는 곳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깨끗하게 나아가는 거룩함과 정결함을 중시하는 것을 우리는 또 알 수 있습니다. 그 성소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떡상과 금촛대와 분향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소보다 더 안쪽에는 지성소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것도 1년에 딱 한 번만, 대속죄제일 때, 속죄일일 때. 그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있는데 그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십계명 돌판과 만나가 들어있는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성소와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고 제사장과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의 앞에는 휘장이 둘러져 있어서 구분하게 돼 있죠. 만약 제사장이 아닌 일반 사람이 성소에 들어가면 바로 죽게 되는 것이고, 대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지성소에 들어가면 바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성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일은 우리가 지금 드리는 이 예배의 방법과 확연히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지었던 그 성막에서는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늘 성막 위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모습을 이들에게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성막 안에 하나님이 거하고 계신다라는 그 성소의 의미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들은 한결같이 거룩하고 정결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찾으시던 사람은 바로 다윗과 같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왕의 진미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거룩하게 지켜나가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사울 왕이나 가룟 유다는 어땠습니까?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배반하는 자들. 결국 이들의 말로는 어떻게 됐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귀히 쓰는 자들이 되도록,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도록 우리 스스로를 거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유혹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의 삶, 세상과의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그 힘, 그 구심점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다윗이 어떻습니까? 분명 기름 부음 받은 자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잘 나갔지만 밧세바를 범하는 그 범죄로 말미암아 그 죽을 수도 있는 그 타락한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여김을 받았었던 것은 왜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특별하게 구별되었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는가? 우리 전에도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것처럼 하나님 마음을 이해하고 추구하려고 했던 그의 식을 줄 모르는 하나님에 대한 열망과 사랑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상사병 걸린 예배자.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추구하려고 하는 그 행위 자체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21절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금그릇, 은그릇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자, 깨끗한 자가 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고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는 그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주의 길을 가고 있는 목회자인 제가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온갖 겉모술수를 쓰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겉으론 멀쩡한 척, 거룩한 척하지만 왼발은 교회, 오른발은 세상에 걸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분명 하나님께 책망받고 결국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초점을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 하나님이 쓰시기를 원하는 자는 바로 깨끗한 자입니다. 어떤 좋은 비누와 어떤 세안제, 좋은 바디워시를 써야 한다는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세상의 때는 절대로 그런 것으로 씻겨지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를 정결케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에게 부어진다면 흰 눈보다 더 깨끗하게 정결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나의 죄가 씻겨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내가 깨끗한지, 내가 정말로 얼마나 더러운지, 더럽다 할지라도 나는 깨끗하다 생각하면 깨끗하고 합리화시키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내 안에 계시는 우리 성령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그 성령님께서는 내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죄악들과 정욕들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께 간구하여서 내 안에 죄악들과 정욕들을 진심으로 성령을 통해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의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당신은 죄인입니다. 아무리 회개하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돌이라도 안 맞으면 다행입니다. 절대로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 이성의 생각으로는 죄가 없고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하지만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영접한 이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내 죄를 주님께 고하며 용서함을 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죄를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기를 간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의 감동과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늘 항상 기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을 우리가 외면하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 이성과 내 노력으로 절대로 내 죄를 인정조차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기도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기도는 내 노력과 내 경험과 내 힘으로 하는 그러한 기도는 마치 허공에 지르는 꽹과리처럼 그냥 시끄러울 뿐인 것입니다. 나의 구주가 되시고 주인 되시는 분께 하나님의 크고 귀한 일에 쓰임을 받고 싶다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서 거룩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가 되고 싶다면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예수의 보혈로 나를 정결케 해달라고 깨끗게 해달라고 회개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주님 앞에 정결한 자, 거룩한 자가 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비싼 금그릇이어도 쓰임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정결한 자가 되기만 한다면 주님께서는 귀한 일에 쓰이는 도구로 쓰일 뿐만 아니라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모든 선한 일. 주님 앞에 정결한 자가 되어서 깨끗한 자가 되어서 주님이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그 선한 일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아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